안녕하세요. 남은작명 철학원입니다. 자, 이천이십 년 이제 이월 달에 이사를 이제 하시는 분들이 고려해야 될 사항이 있는데요. 어, 양력으로 이월 사일 오후 여섯 시 이 분까지는 이천십구 년 경자년이고요. 이천이십 년 이월 사일 오후 여섯 시 삼 분 이후에가 이천이십 년 경자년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띠를 기준하는 것은 이제 입춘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이천이십 년 입춘이 들어온 게 여섯 시, 오후 여섯 시 삼 분에 들어왔으니까, 어, 참고로 보시면 좀 되겠고요. 그래서 여기 이사 방향을 선택을 할 때 이월 이일, 이월 삼일, 이월 사일 이렇게 이사할 때 뭐 여섯 시 이 분 이제 넘어서 이사하신 분은 흔치 않기 때문에 이럴 때는 이천십구 년 이사 방향을 보시고요. 이천이십 년 이월 사일 여섯 시 삼 분 이후에 이사하시는 경우에는 이천이십 년 이사 방향을 이제 보시면 좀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책력상으로, 어, 좋은 이사 날짜를 이제 정리해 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어, 책력상으로 제사불이나 양공기일, 복단일, 월기일에는 이사를 안 되는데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책력상으로 이제 무난하거나 좋은 이사 날짜는 이제 다음과 같습니다. 이월 사일, 이월 삼일, 이월 사일은 어, 요건 이천십구 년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천십구 년 이월 오일 넘어서 이천이십 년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이사 방향을 선택을 할 때 좋은 방향, 나쁜 방향 선택을 할 때 고려하시기 바랍니다. 뭐 이월 이일 일요일은 이제 좋은 이사 날짜고요. 이월 삼일 월요일 병자일은 무난한 이사 날짜, 이월 사일도 무난한 이사 날짜고요. 이월 오일은 이제 무난한 이사 날짜, 아, 뭐 이월 십일일은 무난한 이사 날짜입니다. 물론 여기서 아, 뭐 이월 십일일 이사한다 그럴 때 이거 갑신일이거든요. 갑신일이니까 갑신생, 그러니까 갑신년에 태어난 분이 있어요. 갑신년. 갑신년에 태어난 분은 예, 본명에 해당되기 때문에 이거 나쁘기도 합니다만은, 어, 그 부분은 뒤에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지금 책력상으로, 음, 책력상으로 이제 좋은 이사 날짜, 나쁜 이사 날짜를 이제 정리해드리고 있는데, 일단 책력상으로 좋은 날짜 가운데서 다른 부분을 고려해서 이사 날짜를 정하셔야 됩니다. 이월 십이일 수요일 을유일입니다. 무난한 이사 날짜고요. 이월 십삼일 목요일 병술일 좋은 이사 날짜입니다. <clears throat> 이월 십사일 금요일 정해일 이제 좋은 이사 날짜고요. 이월 십오일 토요일 무자일 무난한 이사 날짜, 이월 십칠일 월요일 경인일 무난한 이사 날짜, 이월 이십일일 금요일 갑오일 좋은 이사 날짜고요.
이십이일 토요일 을미일 무난한 이사 날짜, 이십삼일 일요일 병신일 무난한 이사 날짜, 이십사일 월요일 정유일 좋은 이사 날짜고요. 이십오일 화요일 무술일, 이십칠일 목요일 경자일, 이십구일 토요일 임인일, 이건 다 무난한 이사 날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이제 책력상으로 어, 무난하거나 좋은 날짜를 이제 정리해 드렸는데요. 이게 그러면 이, 이 무난하고 좋다고 해서 절대 이사를 <laughs> 가서는 안 되는 그런 이사 날짜, 좋은 날짜도 있고 나쁜 날짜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사할 시 이제 고려할 상황입니다. 운세에 좋은 이사 방향. 뭐 이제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도 이사를 할 때, 어, 뒤에 이제 뭐 천살 방향이라든지, 그 다음에 방향 정할 때 대장군이라든지, 뭐 삼살이라든지, 구성학상으로 안검살, 뭐 팥살, 오왕상을 피하고, 또 나이 드신 분들은 이제 몸진방도 좀 피하는 경우들이 좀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나이별 이제 이사 방향, 좋은 이사 방향, 나쁜 방향도 있으니까 이사 방향을 이제 고려하시고, 그 다음에 집을 선택을 할 때 운세 좋은 현관문 방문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어, 토끼띠생이다. 아, 그러면 이제 동쪽 방향이 이제 벽으로 막혀져 있는 집이 좋으니까, 반대로 동쪽 방향이 막혀져 있는 집은 현관문이나 방문이 어, 서쪽 방향으로 나 있는 게 좋겠죠. 어쨌든 어쨌든 토끼띠생이 이사를 할 때, 어, 동쪽 방향으로 현관문이나 방문이 나는 건 피하는 게 좋겠다. 만약에 이제 토끼띠 자녀가 있다. 근데 이제 방을 줄 때 동쪽 방향이 벽으로 막혀져 있는, 어, 방으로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이제 부동산 투자에 좋은 방향이 있어요. 이거는 이제 천살 이제 방향은 이제 무조건 피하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 토끼띠생이다. 그러면 현재 살고 있는 집을 기준으로 서북 방향의 부동산 사면 무조건 나쁘고, 반대로 이제 동남 방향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반안살 방향이니까 좋다는 게 좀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대주, 뭐 가족 전체를 고려할 수는 없으니까 남편분이라든지 뭐, 어, <clears throat> 그다음에 아내분 기준 해가지고 어쨌든 띠별로 천살 방향에 있는, 어, 부동산은 구입하지 않는 게, 땅이나 집이나 구입하지 않는 게 좋겠다. 그 다음에 이제 침대 머리 방향, 어, 침대 머리는 이제 반안살 방향으로 두는 게 좋고, 어, 천살 방향으로 두는 건 나쁘니까 어느 방향으로 침대 머리를 둬야 될지도 한번 고려해 보시면 되겠고요. 인테리어, 뭐 이제 이사를 가시면 인테리어 하거나 이제 벽지 같은 거 할 때, 그림 같은 거 거실 때, 네, 사주를 보고, 어, 운세 좋은 색상, 벽지 이런 게 있으니까, 색깔이 있으니까 참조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운세 좋은 띠별로 운세 좋은 동명, 도로명소가 있거든요. 뭐 무슨 무슨 로, 무슨 무슨 길이라고 할 때, 이것이 이제 예를 들어서 뭐 토끼띠생이면은 이응 히읗으로 시작하는 동네는 재물운세가 좋고, 시읒 지읒 치읒으로 시작하는 동네는 이제 남편 운세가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번지수가 있어요. 뭐 몇 번지, 뭐 몇 동, 몇 호라 그럴 때 이 숫자에 길과 흉이 있으니까 이 숫자도 좋아야 되겠습니다만은 이 숫자가 이제 사주하고 부합하면 이제 더 좋은 주소가 되겠죠. 그 다음에 근거 위치, 그 다음에 이제 집에 들어가서 뭐 소파나 책상을 놓을 때 어디로 놓을 건지, 뭐 학생이 있는 경우 학생은 이제 천살 방향, 잠자기는 반안살 방향 뭐를 두고 자고 천살 방향을 이제 바라보고 공부를 해야 되니까요. 이런 부분도 이사할 때 고려할 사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사 택일 위에 이제 책력상으로 좋거나 무난한 날짜를 이제 설명을 해드렸어요. 이 날짜 가운데서 다음 상을 고려해서 정하시면 됩니다. 생기복도표상으로 좋은 날짜 잡습니다. 인터넷 뒤져보면은 생기복도표가 있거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본명일에는 절대 이사하지 않는다. 예를 들어서 뭐 아까 갑신일이 있었는데 갑신년에, 갑신년에 태어난 분은 이거는 이제 본명일에 해당되니까 절대 이사해서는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생갑순, 병갑순, 황도일도 어, 참고자로 고려하시고, 그 다음에 사주상으로 이제 충되는 날보다는 합의되는 날짜가 좋겠고, 재물운세, 직업운세가 이제 좋은 날짜에 이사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시간상으로 이제 황도 시간이 있는데 좋은 시간에 이삿짐이 들어간다. 뭐 여러 개 이사 날짜가 나온 경우에 기문둔갑으로 좋은 날짜 이사, 이런 방법으로 이제 종합적으로 이사 날짜를 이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 년 나쁜 이사 방향입니다. 아, 띠별로 천살 방향은 절대 이사 불가다. 예를 들어서 토끼띠생은 이제 서북 방향, 음, 서북 방향 천살 방향이거든요. 그 돼지, 토끼띠, 양띠는 서북 방향 천살 방향입니다. 그 다음에 원숭이, 뭐 쥐띠, 용띠는 이제 남서 방향이 이제 서북 방향이고요. 뱀닭, 소띠생은 동남 방향이 천살 방향이고, 그 다음에 범말띠, 개띠생은 이제 동북 방향 천살 방향이니까 띠별로 천살 방향은 절대 이사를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대장군 서쪽 방향, 삼살은 이제 남쪽 방향인데, 이거는 지역을 벗어나, 지역 범위 내에 쓸 때는 고려를 해야 되지만은 지역을 벗어난, 벗어나는 분들은 이제 관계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남쪽 방향이 삼살 방향인데 뭐 서울 사시는 분이 대전으로 이사를 가거나 이런 거는 이제 무시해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서울에서 뭐 대, 수원으로 이사를 간다거나 지역을 벗어나는 경우에는 어, 대장군이나 삼살 방향은 음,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구성학상으로 보면 동남 방향이 오황살, 그 다음에 서북 방향이 안검살, 그 다음에 남서 방향이 이제 팥살 방향이니까 이 방향도 신경 쓰셔서 이사 방향을 정하시고요. 기타 이제 몸진방이나 나이별 이사 방향은 참고로 보시되, 몸진방은 조금 음, 나이가 한 칠십 세 이렇게 넘으신 분이거나 건강이 좀 좋지 않으신 분들은 좀 고려해서 가시고, 나이별 이사 방향은 무시해도 됩니다. 몸질방 이런 걸 설명해 드리면은 아까 참고사항으로 고려하시되 뭐 칠십 세가 좀 넘었거나 이런 분들 무시해도 된다 그랬습니다. 아, 칠십 세가 넘거나 건강이 좀 좋지 않은 분들은 어, 고려해서 이사를 좀 가시기 바랍니다. 남자분 나이별로 몸진방 이사 방향인데 이건 한국 나이입니다. 자, 여자분 몸진방 어, 한국 나이입니다. 네. 그 다음에 나이별 이사 방향입니다. 예를 들어서 뭐 철록, 식신, 합식, 관 이런 게 있는데 앞에 나쁜 이사 방향에다가 뭐 이것까지 고려하면 이사 방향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아, 이런 뭐, 어, 안손, 뭐 오기, 진기, 퇴시 이런 거는 그냥 참고로 이렇게 보시면 음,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 년 이월 달 이사 방향과 이사, 아, 이사 날짜하고 이사 방향, 또 이사할 때 고려하는 사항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는데요. 현재 사용하는 이름이 좋은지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나 다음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고요. 신생아 작명 개명, 사주궁합, 결혼이사 택일은 홈페이지 게시판에서 신청하시면, 어, 되겠습니다. 집주소, 그 다음에 상호작명, 전화번호 작명, 수맥처방 백정가 궁금하신 분들은 홈페이지 가람이름 작명철학관 원장님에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